귀, 촌, 가, 족. 할아버지께서 폴랑이 데리고 이모 집에 오셨대요. 그래서 우리도 심콩이 데리고 이모 집으로 갔어요. 이모랑 재미있게 놀고 있는 첼시. 첼시야, 우리 왔어. 심콩이랑 폴랑이랑 같이 놀자. 별 관심 없는 첼시. 심콩이 반응 살피는 폴랑이. 심콩이랑 폴랑이는 친하게 지낼 수 있을까요? 같이 놀고 싶은 폴랑이. 경기하는 심콩이.
불쌍한 우리 폴랑이. 다음에 재미있게 놀자. 안녕.